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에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6어났다 한국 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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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국 사람 태어났다. 한 안녕하십니까 안근투어입니다. 여기는 심양역입니다. 고속 열차 타고 저는 단동으로 갑니다. 네, 지금 이제 곧 출발해요. 5분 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단동역에 내렸습니다. 你好，你好，老板，麻烦问一下，没没有老板吗？啊，我预约了房间，我住这个预约了两个晚上。嗯，你是？韩国的。嗯，是这样的，我这边没有房间了，但是我给您放到我们那二部那个房间，我知道，我看着了嗯。嗯，然后我领你去可以吗？先先去看一下吧。行，啊、嗯。 뭐야또시작부터오버부킹이야에참哦，朝鲜人也曾经住过咱们这个酒店、哦、住过啊？嗯、公务员那样式的？嗯懂懂不那嗯。我,动动那个我懂懂懂。公派的。啊、哦、对对对。嗯，那你就也登记过非朝鲜人的这样的护照的，叫外国人登记住宿啊？登登嗯,嗯，就是必须得登好了，你才能办理入住。对对对。对嗯。这个警察局都会查的。对的。好久没有看毛主席的塑像了。哈哈、嗯。<laughs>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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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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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층까지 있는, 놀랄비> 오우. 내가 이거 1박에 얼마 주고 했더라? 찾아봐야겠다 자뷰 정말 <laughs> 와 이건 단독역 뷰도 아니야 단독역 지붕 뷰 <laughs> 2박 하겠습니다 뭐야? 무서워. 씨. 신의주입니다. 신의주. 就是我这货，这不让拍照啊！真、嗯嗯、可以来找我，我凑这个，你尝欢还您健康生活。先看一下。谁谁户外可是才玩。看不看不了，看不了、嗯、啥了我这看。嗯 <목소리도> 네 이번 여행에서 아마 드론 샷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라 봐. 라이완 내면 봐. 아. 되게 싸게 타요 음. 한국에서 분식집에서 먹는 맛이랑 거의 똑같아요 음. 근데 가격이 너무 싸다 무채, 김치, 오이 냉면 엄청 맛있게 먹었고요. 사실 제가 아까 우리 호텔에 여행사가 있어요. 거기서 원데이 투어가 있더라고. 이 북한이랑 이렇게 접경해가지고 몇 군데 이렇게 가는 거 제가 이렇게 문의해가지고 좀 내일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를 안 하다가 제 마지막에 한국 사람 돼요. 그랬더니 이게 안 된대네. 아참뭐 수속이 복잡하대요. 시간을 많이 뺏기나 봐. 그래서 또딴데 이제 여행사 같은 데좀 알아봐야 될것 같은데 제가 갑인 줄 알았는데 이제 제가 을이 됐습니다. 네. 찾으러다녀야돼喂，哎，你好啊，可以报名那个明天的一日游吗？好的、嗯，嗯，咱们可以走一下全韩的那种的，嗯，我跟您说一下，嗯，这个零购物吗？这个没有购物店啊，没有购物的。物的 OK，<对>然后没有什么另外的这个付费的这样的吗？全都是。没有。这个韩国国籍也可以报名吗？可以，可以的。哦对，对对对。 那我想报一下。好的，没问题。你那个证件带了吗？带了啊。嗯，好的，好的。다행입니다. 아, 어. 어, 어. 어. 어큰거 해결했네. 자 출발하는데 우리 여 사장님이 직접 운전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설명도 해주시고 그리고 그냥 승용차 한 대로 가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투어가 출발됐습니다. 네. 그리고 사장님이 방금 저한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최근에 여행 유튜버들이 이쪽 단동 지역에 많이 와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어, 좀 트러블들이 좀 있었대요. 어 그리고 중국 분들, 투어 팀 분들이 좀안 좋아했던 그런 좀 경험이 많다고 사실은 좀안 받으려고 한답니다. 좋은 효과보다 안 좋은 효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뭐단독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뭐딱 유튜버 분들 뿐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일반 한국 분들도 자유여행으로 오셔서 이렇게 투어 참여하려면 아마 좀 발품을 파셔야 될것 같아요. 예. 안 받아주는 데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오. Oh. 아, oh, 쥐의 방향은 베이징아. 네所有的毛主席像它指的都是一이方向就是中國的首都北京那麼無論是在四川成都的毛主席的左肩還是其他城市的都是指的是北京的方向. Oh. 오. 장전설아. 어, oh. oh. mm. oh. 자, 비록 우리가 세 명이지만 mm. 예. 우리 깃발까지 돼 있는 나름대로 정확한 우리 투어팀입니다. 예. <laughs> 오늘 투어 여행 장소는 항미 원조 기념관입니다. 6.25 전쟁을 중국 사람들은 항미원조라고 부르죠. 중국에선 우리 6.25 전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네, 들어보겠습니다. 美它朝时期的时候为什么这个1 1 1 5号火车站会成立在这一块呢是因为在整个抗美援朝时期咱们这种火车是被就是那个敌军作为重点的打击目标为什么因为它的目标非常明确在行驶的时候因为是收买的嘛它前面那个排烟孔 会发出滚滚浓烟，那敌机在空军侦察的时候，就是很容易，就是精准的打击咱们这个火车的这个目标。因为当时咱们的物资都是，就是铁道部队都是用这个那个火车运输一些物资到朝鲜那边的。但是当时的这个幺幺幺五号的火车是唯一一个保留最完整的火车，包括整个抗美援朝战争任务当中。 车上一共九名成员，全部无没有一个受伤的，对，嗯、非常出色的完成了整个抗美援朝时期的所有的任务。所以在抗美援朝战争胜利胜利之后，这个火车头就被展示在这个咱们抗美援朝纪念馆，是比较有特殊意义的，因为其他的火车都被损毁的特别严重，通通都是当年抗美援朝上过战场的真实的机器，不是模型、啊、哦。 苏联制啊，对，因为我们的中国那时候的武器其实并没有那么先进哦，好多的武器其实都是苏联那边就是买回来的。嗯，这是之前用的高射炮啊，这边那个大的就是原来用的这个雷达、哦、啊，雷达啊。对。啊，能把整个天空都拍到。来，云宝宝，云宝宝。看尔一套纪念塔的整个塔身是五十三米。 它的塔尖为三米，三米代表了抗美援朝战争打了三年。哦，oh. 塔碑和塔座一共是五五十米，代表的是在一九五零年开始的。嗯，mm. 咱们抗美援朝纪念塔这上面还有几个缓步的那个大型的缓步台儿，它的每个缓步台的宽度都是十点二五米。 代表的是什么呢？代表的是抗美援朝战争开始的那一天，对，十月二十五号啊，十月二十五号，对，十月二十五号正战争正式打响。嗯嗯，毛泽东毛爷爷他是想让林彪去，但是林彪那个时候没有办法去参加这场战役，所以彭老将军是属于临危受命接的这场战役。这会啥？ 后边的那个雕像就是抗美援朝运动了。嗯、抗美援朝战争有个抗美援朝运动，因为抗美援朝运动当时纪念的是谁呢？是咱们后援方的老百姓。当时抗美援朝时期的时候，老百姓为咱们志愿军提供了不少有力的帮助。 那时候的老百姓也是值得被我们纪念的，就建了这个抗美援朝运动的这个雕像，为了纪念他们。我们可以在这拍这儿，有谁要拍这儿的？就在这儿，我给你做这不都是一个？为什么抗美援朝纪念塔正对的方向不是我们正门进来的方向呢？是因为它这个也是有意义的。嗯。咱们抗美援朝纪念塔正对的方向就是对面的朝鲜。当年咱们抗美援朝时期的时候是在朝鲜那边打的仗。 所以今天塔对的是朝鲜，还有一个意义就是召唤咱们志愿军回家。而且正中间的这条道，咱们可以看到，这条道是没有楼房的，直通对岸朝鲜新义州。嗯。这个是康庄大道。还有一个定义就是谁都不能说是咱们回家的路。所以他们每朝金人塔归应的就是咱们以前的志愿军，召唤他们回家，为他们指路。哦。所以这一条道是不允许建楼房的。哦。 자, 왼쪽이 마우스 똥이고 오른쪽이 본더 화입니다. 이거 전원을 보시면 항미 원조 전쟁은 중화인민공화국의 성립 초기에 중국 인민이 정의를 수호하고 힘의 논리에 반대하며 나라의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이유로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다. 1950년 6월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했는데 미국의 트로만 정부가 군대를 무장시켜 이 전쟁에 간섭을 시작했다. 그리고 중국은 미국에 참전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그런데도 미국은 38선을 넘어왔고 그후 우리 암록 강변은 불타오르기 시작했다. 중국 중앙 정부와 마오쩌둥 주석이 북한 노동당과 정부의 지원 요청을 받은 부분도 있고 중국 인민들이 자체적으로 미국에 항거하고 북한을 돕. 고자하는 의향 또한 있었다. 그러한 연유로 중국이 6.25전쟁에 참전하게 됐고 우리 조국 중국을 지키자는 결정에 따라 중국인민자원군을 결성하여 자원군을 결성하여 한반도의 전장에 투입되었다. 결국 중국은 6.25전쟁에 2년 9개월간 참전했고 위대한 승리를 거뒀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의 국위를 선양하고 군대의 위상을 세웠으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 우리 중국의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 또한 국제사회에 강한 인상을 남김과 동시에 많은 부분을 변화시켰는데 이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국제 정치 질서를 중국이 다 바꾼 것이다. 그리고 현재 우리 중화인민공화국은 아시아와 국제 사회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점하게 되었다. 2000년, 1950년 6월 25일, 한국 전쟁이 시작되었다. 국제적 전쟁이 발발한 지 2년 후, 6월 25일, 미국은 더더욱 우리 니케 타이하이 군진국을 선언했다. 同时，派美第七舰队侵入了中国领土。外务相朴宪勇联名致信毛泽东主席，请求中国出兵援助朝鲜。当时，在信的最后一句话是这样说的：即盼望中国人民解放军直接出动援助我军作战。十一月三日，毛泽东主席毛泽东主席收到了这封求援信。十月四日，在北京中南海召开了紧急会议。 这幅油画名为《决策出兵》，反映的是十月五日的中央政治局会议。出席会议的领导都是以毛泽东同志为核心的党的第一代领导集体。在会议上，彭德怀率先发言，他说：“打是一定要打的，唇亡则齿寒，户破则堂危。” 五日下午，中共中央权衡利弊，做出了抗美援朝、保家卫国的战略决策。这里呢是冰雪长津湖的复原场景，体现了当时这些志愿军战士们，他们为了战斗的胜利，手握着钢枪，保持战斗姿态，成为一个个永不倾倒、巍然屹立的冰雕。他们有一个共同的名字——叫志愿军。为了保存有生力量。 在横跨朝鲜半岛二百九十公里的正面战线上，逐步地筑起了一道这样能攻、能防、能机动、能生活，以坑道为骨干支撑点式的防御体系。当时的这个坑道宽是只有一米二的，高呢是一米七，拓宽了它的宽度和高度。是弹药库，甚至到了这里，如果将挖出来的土石修成一米宽，毛泽东主席在北京中南海接见朝鲜内阁首相金日成。 这也是朝鲜战争爆发以来，两位领导人的首次会见。这边的展会中是七十多年前朝鲜老百姓赠送给志愿军战士的铜碗、铜筷子、铜勺，还有朝鲜的民族服饰、朝鲜的民族乐器长鼓和加倻琴。展会中的各种红色锦旗，都是当时朝鲜政府和朝鲜人民赠送给中国人民志愿军战士和中国政府的，体现了中朝两国人民的友谊。用。 宣泄共同凝聚的，接下来这边请。下面有两组数字，分别代表着抗美援朝作战期间累计赴朝人次两百九十万，其中牺牲人数为十九万七千六百五十三人。在这些烈士当中，包括了毛泽东主席的长子毛岸英，他入朝三十四天，牺牲时年仅二十八岁。 国家五位领导人在不同历史时期对抗美援朝战争的题词、讲话和评价。纪念馆的陈列厅讲解到这里就结束了。九点半的公益讲解结束。이렇게360도로그냥다 为了祖国，为了人民，为了和平，精精神气昂昂。 존경하는 모택동 동지 앞, 자기 조국의 독립과 해방을 위하여 싸우고 있는 우리 조선 인민에게 당신께서는 배려를 베풀어 주시어서 다방면으로 원조를 하여 주시는 데 대하여 조선 노동당을 대표하여 우리는 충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미국 침략자들을 반대하여 우리 인민의 해방 전쟁에 대하여 간단히 당신에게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미국 침략군이 인천에 상륙하기 전에는 우리의 형편이 좋지 않았다고 볼수 없었습니다. 적들은 배전에 배전을 거듭하여 남조선의 최남부 협수한 지역에 몰려들어가게 되어 최후 결전에서 우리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았고 미국의 군사적 위신은 여지없이 추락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미국은 자기의 위신을 만회하여 조선을 자기의 식민지와 군사기지로 만들려는 본래의 목적을 기어이 달성하기 위한 대책으로 태평양 방면에 미국의 육해공군의 거의 전부를 동원하여 9월 16일에 마침내 대병 인천에 상륙시켜 서울시를 점령하였습니다. 전방은 참으로 엄중합니다. 우리 인민군은 상륙 침입한 미군 지역을 대항해 용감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선에는 우리에게 참으로 불리한 조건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각 전선에서는 백여대 편성의 항공부대의 엄호하에서 적의 기계화 부대들이 활동해 특히, 우리 부대들을 저공 비행으로 다수 살상합니다. 후방에서 적의 항공기들은 교통, 운수, 통신들과 기타 시설들을 마음대로 파괴하여 적들의 기동력이 한도로 발휘되는 반면에 우리 인민군 부대들의 기동력은 악화 마비되고 있는데 이것은 각 전선에서 우리가 체험한 바입니다. 적들은 우리 군 부대들의 교통, 운수, 항만을 차단하고 진격을 계속하여 인천 방면으로 상륙한 부대들과 남부 전선에서 진격하는 부대들이 연결되므로 서울을 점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결과 남반부에 있는 우리 인민군 부대들은 북반부로부터 차단되고 남반부 전선에 있는 부대들도 여러 토막으로 차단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군부대들은 무기와 탄약 등 공급을 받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몇 개의 부대들은 서로 분산되어 있으며 그중 일부는 적에게 포위되어 있는 형편에 처하여 있게 되었습니다. 서울시가 완전히 점령된다면 적은 38도선을 넘어 북조선을 침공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일과 같은 불리한 조건을 계속하여 가지고 있게 되면 적의 침입은 결국 성공할 것이라고 우리는 봅니다. 우리의 운수 공급 문제를 해결하고 기동력을 보장하자면 무엇보다도 항공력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준비된 비행사들이 없습니다. 친애하는 모동지시여 우리는 여하한 난관에 봉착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하면서 조선을 미 제국주의자들의 식민지와 군사 기지로 내놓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독립, 민주와 인민의 행복을 위하여서는 최후의 피한 방울까지도 남기지 않고 싸울 것을 우리는 굳게 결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력을 다하여 새 사단들을 많이 조직 훈련하여 남반부에 있는 인민군 부대들을 작전상 유리한 일정한 지역에로 수습 집결하여 또한 전 인민을 총 무장하여서까지 장기전을 계속할 모든 대책들을 강구 실시합니다. 그러나 적들이 금일 우리가 처해 있는 엄중하고 위급한 형편을 이용해 우리에게 시간 여유를 주지 않고 계속 진공하여 38도선을 침공하게 될 때에는 우리의 자체의 힘으로서는 이 위기를 극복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신의 특별한 원조를 요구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즉, 덕군이 38도선 이북을 침공하게 될 때에는 약속한 바와 같이, 약속한 바와 같이 중국인민군의 직접 출동이 절대 필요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은 우리의 의견을 당신에게 제의하게 되니 이에 대한 당신의 회답을 우리는 기다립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김일성 박헌영 1950년 10월 1일 평양시